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제가 지금 외출하기 전에 잠깐 카메라를 켰는데요. 어, 카메라를 켠 이유는 당연히 여러분들과 꿀템을 공유하고 싶어서 켰겠죠? 어, 지금 저한테 딱 필요한 거 바로 여기 옆에 있죠. 짠! 바로 플러스에어 에이치 쓰리 헤어 드라이기인데요. 이렇게 생긴 거부터가 시선을 사로잡죠. 이 T자 모양 정말 특이하고 예쁘지 않나요? 그립감이 엄청 좋고요. 그리고 또 무게도 일반 드라이기랑 비교했을 때 바나나 하나 차이가 난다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이 T자 모양이라 균형도 잘 잡혀서 우리가 이렇게 잡고 머리 말릴 때 뭐 팔이나 어깨에 부담이 적다 보니까 좀 훨씬 편해진 느낌이 들어요. 이 바람 엄청 강한 거 느껴지시죠, 여러분? 그리고 여기서 중요한 건 바람이 강한 것은 기본이고, 그리고 모발 손상을 최소화해주면서 쾌적한 바람으로 말려주는 거라고 해요. 자, 제가 한번 머리를 말려볼게요. 자, 여러분, 아주 짧은 시간 안에 이렇게 머리를 다 말렸어요. 아니, 정말 우리 직장인분들이나 학생분들은 아침에 일 분 일 초가 정말 바쁘고 막 아깝잖아요. 근데 그런 분들한테 정말 빨리 머리를 말릴 수 있게 도움을 줄 수 있는 헤어 드라이기인 것 같아요. 그리고 또 모발이 좀 푸석푸석한 분들 있죠. 왜 그런 분들한테도 좀 도움이 된다고 하거든요. 왜냐면은 이 안에서 바람이 나올 때 음이온도 같이 분사가 된대요. 그렇기 때문에 정전기도 좀 없애주고 모발도 좀 쾌적하고 뽀송뽀송하게 말려줄 수 있다고 하네요. 여러분, 우리가 드라이를 할 때 어쩔 수 없이 소음이 나오긴 하거든요. 근데 들어보시면 아시겠지만 어때요? 이 정도 소음은 솔직히 큰 편은 아니거든요. 이 정도 소음은 사실 음악 들으면서도 드라이를 해, 해도 될 정도의 소음인 것 같은데 일단 소음이 크면 저도 싫어요. 그리고 댕댕이 키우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왜 댕댕이들은 그 청소기나 드라이기 소리를 굉장히 스트레스로 받아들인다고 하잖아요. 그런 스트레스는 일단 없을 것 같고, 소음이 적으니까 그 아이들이 있는 집이나 그리고 댕댕이를 목욕시키고 나서 말려주는 데에도 어, 써도 괜찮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거든요. 그리고 저 같은 경우는 이 웨이브가 살짝 있는 머리라서 좀 볼륨이 조금 들어간 상태예요. 근데 볼륨이 조금 있어야지 왜 아시다시피 풍성해 보이고 좀 얼굴도 더 작아 보이고 더 어려 보이는 효과가 있잖아요.
그래서 볼륨, 볼륨을 포기할 수가 없는데, 그런데 생머리 하신 분들은 셀프로 왜 볼륨 넣기가 조금 힘들고 어렵잖아요. 그럴 때 디퓨저가 있으면 쉽더라고요. 그리고 저처럼 웨이브가 있는 머리는 이 볼륨을 더 풍성하게 그리고 만들어준다고 해서 저도 이걸 잘 쓰고 있거든요. 제가 사용하는 법을 좀 보여드릴게요. 자, 일단 여기에 그냥 간편하게 딱 끼우면 됩니다. 여기 온도 조절을 해서 바람 세기 조절을 해서 볼륨이 필요한 부분들에 이렇게 대고 약간 이렇게 올려주시면 돼요. 살짝. 여러분, 그리고 또 하나의 방법이 있어요. 뭐냐면요, 바쁜 아침에 왜 초간단 웨이브를 하고 싶을 때 있잖아요. 그럴 때 쓰는 방법이 있어요. 이 디퓨저를 이용해서 웨이브를 만들 수가 있는데요. 일단은 머리를 가닥가닥을 조금 나눠주세요. 일단 약간 이렇게 돌돌 말아주는 거예요. 그럼 머리를 여기 안에 이렇게 돌돌 말아서 이렇게 넣습니다. 그러면 드라이가 되겠죠? 곰순들도 조금만 익숙해지면 이거 되게 쉽게 웨이브를 만들 수 있을 것 같은데, 제가 약간 머리 기장이 좀 짧아서 이렇게 돌돌 다 말리지는 않지만 이렇게 머리카락을 넣고 바람을 씌워주면 될 것 같아요. 네, 이렇게 플러스에어 헤어 드라이기 덕분에 저의 길고 숱 많은 머리를 정말 빨리 잘 말릴 수가 있었습니다. 얼른 카메라 끄고 봄 산책 나가야겠어요. 여러분들도 오늘 좋은 하루 보내시고요. 다시 찾아올 때까지 안녕!